2021년 기준 가장 핫한 기술이라면 메타버스, 자율주행차, 반도체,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어느 분야나 폭넓게 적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빼먹고 이야기란 섭하죠. 엔비디아, 구글 딥마인드를 비롯한 이름난 IT 기업들의 경쟁이 주목을 끄는 가운데 현재 산업계 리더, 공학자, 정계에서도 나오는 시각은 국가들 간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바로 중국과 미국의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 실제로 인공지능 관련 논문들이 인용되는 추이를 보면 중국의 점유율이 최근 미국을 앞질렀고 인공지능 핵심 인력들 출신 역시 중국이 1위를 달리고 있죠. 많은 전문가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중국이 우위를 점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사회의 특수성이 중국만의 인공지능 개발을 가속시켜왔다는 건데요. 이와 함께 기술의 발전이 인간을 보호하는 것과는 아이러니하게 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수년 전부터 나오고 있죠. 대체 중국은 지난 20년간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빅 브라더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조지 오웰의 소설 1984년에 등장하는 인물로 전체주의 속에서 국가를 통제하고 지배하는 비밀스런 독재자를 의미하죠. 이 빅브라더는 텔레스크린이라고 부르는 이른바 사회 모든 곳에 카메라를 설치하고는 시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시스템을 만드는데요. 빅브라더가 너를 보고 있다 라는 문구를 시민들에게 지속적으로 주입하면서 시민들이 자기 검열을 하게 되고 감시의 대상 속에서 행동은 물론 자유가 억압된 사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죠. 조지 오웰의 뛰어난 안목이 돋보이는 것은 단지 사회에 일어나는 현상을 상상의 나래 속에 펼친 그 무엇이 아닌 실제로 미래에 일어날 법한 우려되는 상황을 소설로 그렸다는 것인데요. 영화나 소설 속에서만 표현되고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는 존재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바로 그 일이 중국에서 지금 당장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 아시아타임즈의 고든 와츠 기자는 중국의 최첨단 기업 중 하나인 하이크비전은 세계 최대의 감시 카메라 제조회사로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중국의 기술 굴기로 다양한 주력 분야에서 중국 공산당의 지원을 받고 있지만 하이크비전은 그 어느 기술 중에서도 공산당 주도하에 집중해서 커진 기업이죠. 이미 2017년 세계 폐쇄회로 TV 비디오 감시 장비 제조 부문에서 21%의 시장 점유율로 세계 1위를 달성한 하이크비전은 당시 중국 보안 분야와의 연계로 1억 7,600만 대의 감시 카메라를 중국에 공급했습니다. 그 이후 3배 이상의 공급량을 늘려 전 도시의 공급을 폭격기처럼 늘려가고 있죠. 2020년 7월 기준 1000명당 감시 카메라 설치 대수가 가장 많은 상위 도시 1위부터 13위가 3위 런던을 제외하고는 모두 중국 도시들입니다. 이렇게 하이크비전은 중국은 물론 미국, 영국, 독일, 브라질 등 100여 개의 국가와 계약을 맺고 다양한 보안 시스템을 세계적으로 공급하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중국은 왜 이렇게나 많은 감시 카메라를 중국 전역에 깔고 있는 것일까? 이 정도 규모의 카메라로 할 수 있는 감시의 수준이란 것이 얼마나 강력한 것일까요? 중국이 주도해서 깔고 있는 카메라가 무서운 것은 바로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여 정보를 추출해내는 최첨단 안면인식 기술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핵심은 바로 인공지능 구현과 함께한다는 것이죠. 최근 페이스북이나 구글 포토 등을 이용하다 보면 사진만 올렸음에도 이 사람이 누구인지 놀라울 정도로 잘 분리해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는 특정한 인물 사진을 올리면 사람의 감정 상태까지도 면밀하게 분석하여 결과를 내놓는 서비스를 운영하기도 하였죠. 이렇게 빅데이터 시대에 엄청나게 많은 사진 정보들과 그 사진들이 갖는 특성들을 학습한 후 인간이 놓치기 쉬운 어려운 사진조차도 누구인지 식별해내는 안면인식 기술이 보편화되었죠. 여기에 중국의 인공지능 안면인식 기술은 이미 미국과 비슷하거나 뛰어넘었다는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안면인식 기술은 주로 구글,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에서 성장한 세계 최대 IT 기업들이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2018년 11월 미국 표준기술연구소가 주관한 안면인식 기업대회라는 권위 있는 대회에서 중국의 기업들이 1위에서 5위까지 몽땅 싹쓸이해버렸습니다. 10위권 안에 있는 미국 기업은 10위 단 한 곳만 있었고 나머지는 주로 러시아나 중국이었죠. 오래전부터 중국은 자국민들과 세상을 IT 기술로서 철저히 격리시켜 왔었는데요. 우리가 중국에 가더라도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를 하지 못하는 것은 중국 내에서 이러한 사이트를 차단시켜 중국 내에서 일어나거나 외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내부로 들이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국민 감시에 강한 우려를 가지는 이유는 바로 사생활 보호와 개인 자유를 침해한다는 것이죠. 중국 정부는 도심 골목골목에 설치한 카메라를 통해 방범과 치안을 높이고 더욱 안정적인 사회 안전망을 구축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이 보안과 안전망이 안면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가 생기는데요. 즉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 남의 사생활과 자유를 어쩔 수 없이 침해해버리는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클릭 한 번만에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물론 어디에 있다가 지금 이 장소까지 왔는지, 화장실에는 몇 번을 갔으며 누구를 만났는지까지 과거 주차 위반 이력부터 전과 이력, 정치적 성향이나 SNS 내에 주로 공유하는 내용까지도 한 번에 보이게 된다는 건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죠. 이렇다 보니 중국은 이미 자국민 사생활 정보 침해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쿼츠의 레인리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최근 중국 정부가 홍콩 송환법에 따른 일련의 사태에 대한 의식으로 자국민들의 휴대폰을 감시하고 검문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였는데요. 중국의 정부가 단순한 순찰이라고 해명했음에도 정작 중국인들 중 일부는 스마트폰 메시지가 사적인 채팅, 대화까지도 모두 감시된다는 생각을 떨쳐버리기 힘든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중국 내에서 트위터를 사용하는 자국민들을 검사한 중국 경찰들이 휴대전화에 스파이웨어를 설치했다고 폭로한 적이 있었는데요. 미국 주재 중국 기자 샤오무이는 휴대전화 검문 이후 MF소켓이라는 감시 프로그램이 설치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스파이웨어는 휴대폰 안에 달력 일정, 메시지나 전화 이력은 물론 이미지나 오디오 등 다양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중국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두 대의 휴대폰을 가지고 다니며 한 휴대폰은 검사용으로 다른 한 개는 민감한 앱 접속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스파이웨어로부터 자신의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나아가 중국은 정부가 국민과 기업의 행동을 감시해 보상이나 제재를 가하는 사회 신용 시스템이라는 그럴싸한 대국민 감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자국민들 하나하나의 신용등급을 점수로 매긴 후 이를 활용하는 건데요. 무서운 것은 이 점수에 따라 공공서비스 사용에 제약을 당할 수도 있고 대학 진학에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기에 안면인식 기술 기반으로 감시까지 더해진다면 중국 정부는 감시를 통해 얻은 결과를 바로 이 신용점수에 반영할 수도 있겠죠.
심지어 최근에는 놀랍게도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지 않고 놀고 있는 농땡이들을 잡아내는 기술까지 선보였습니다. 중국 베이징 자동화 연구소에서 개발한 이 기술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중국 과학원 홈페이지에 논문으로 게재되기도 하였죠. 이는 공사 현장 다양한 곳에 CCTV가 두루두루 설치된 배경이 있기도 한데요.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여 노동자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보고 이들이 일한 척하면서 흡연하고 있는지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지 이를 현장에 있는 관리자에게 바로 연락하여 주의를 줄 수 있도록 사용된다고 하죠. 정치적 목적에 의한 탄압으로도 공공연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 수만 대 안면인식 카메라, 드론, 모바일의 모든 것이 자치구의 사람들을 감시하고 있는 이곳에 모든 사람들은 개인의 사생활 정보가 탈탈 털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2020년 2월 미국 CNN이 입수한 중국어 자료에 따르면 해당 지역 주민들이 평소 중국에 반대하는 성향인지부터 종교생활, 사소한 일상까지도 기록되어 있다고 하니 중국에서의 인권 침해는 사실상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인공지능 기술이 점점 빠르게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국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기도 힘든 것 같습니다. 미국의 대형 언론사들은 중국의 사회 신용 시스템을 디지털 독재라고까지 규정하기도 하긴 했지만 미국도 정도의 차이일 뿐 어느 정도는 감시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2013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는 끔찍한 테러가 발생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국제적으로 명망 있는 대회이니만큼 사람들이 너무도 많았고 마라톤 대회의 장소도 너무 넓어 누가 테러범인지 식별하기 어려운 환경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FBI는 불과 나흘 만에 범인을 잡아냈습니다. 보스턴 곳곳의 CCTV의 엄청난 양의 고화질 영상들을 분석하였기 때문이죠. 이러한 편의성을 이유로 FBI는 사람들의 홍채, 얼굴, 목소리 등 개인정보를 활용하여 범죄 사건에 사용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사생활을 침해한다는 비난 속에서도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를 닮은 연예인을 찾아주거나 휴대폰 잠금을 해제시키고 사진만 올려도 알아서 친구를 태그해주는 편리한 안면인식 기술. 그러나 과학기술의 편리함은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 크고 작은 위험을 수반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되면서 많은 편익을 누리고 있습니다만 개인의 자유와 사생활, 권리가 이렇게 손쉽게 침해된다는 것, 사회적인 공감과 시스템의 반영이 필요하고 정말 모두가 고민해야 할 부분이란 걸 격렬하게 공감하면서 개개인의 사생활이 털려 화장실에 몇 번이나 갔는지까지 알 수 있는 중국과는 달리 우리나라는 이러한 정보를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국뽕이 차오르는 배를 움켜잡고 화장실에 다시 한번 더 다녀오게 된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